다 해놓고 이제 밥을 먹는데 옥이가 감태로 뭐라고 얘기를 하나 봐봐.
감태로 옷 해 입고 싶어요.
어, 옷. 감태로 옷을 해고 싶대.
그게 뭐, 또 옷도 입어.
<laughs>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라 그래.
아유,
아서라.
아서라, 동네 염소들이 달려들어 죄다 뜯어 먹는다.
음, 음. 응, 이렇게 감태로 이렇게 옷을 해서 입어봐.
아유,
이렇게 엄마 이렇게. 응?
아유, 뜯어 먹는데 저렇게
저렇게 염소가 뜯어먹지. 이거 웬 떡이냐 이러고. 응, 안 그렇겠어요?
별꼴이야.
맛있으니까. 그지?
아유, 그런 게 다 있어.
음. 자, 여기는 또 어디야?
아, 왜 혼란하냐? 아유, 시장 팔러 갔나 보다.
시장이 시장. 시장에 온 거야. 이 단팥죽. 와, 맛있겠다.
아, 그래.
그지? 단팥죽. 이거 봐. 오징어.
아, 시세.
가오리. 이거 봐, 이거. 옷도 이렇게 많고.
아유, 잘하네.
이거 봐. 이것도 뭐 이렇게 널어놨네요? 무청.
그러다 뭐야.
무청 널어놨네.
음,
그지? 야, 맛있는 것들 천지네. 어, 이 감태 갖고 왔네, 할머니. 이거.
이거 파는 거지.
이제 팔라 나왔나 봐. 그지?
돈 받으려고, 돈 벌려고.
음, 음, 여기 가볼까요?
여기 또 뭐야.
음, 팔라 나왔네. 올겨울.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입니다.
가장 추운 날 나왔어요.
아, 추운 날에는 모닥불도 피우고 조개도 구워 먹습니다.
음, 추운 날에는 맛있겠다. 엄마, 이거 봐. 조개 구워 먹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그러게.
모닥불에다가. 이게 얼마나 맛있을까. 음.